위계질서가 있는 것이 평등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상한 마음이 있어요. 위계질서가 존재하지 않으면 싸움만 난무하고 조직이나 나라나 가정이나 다 망해. 사실은 다 자기 이익에 의해서 막 얘기를 해요. 자기 갖겠다고. 그럴 때 누가 딱 판단 내려주고 자 이렇게 하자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. 다 물고 뜯고 내 뜻대로 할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그 집단과 조직은? 우리나라가 지금 그 짝이야. 망하게 생겼어. 다 지 말만 해. 거기다가 약자를 편드는 정부가 들었으니까 약자는 피해자라고 불쌍하다고 기업한테 마음껏 대들라고 노란봉투법까지 해주네. 위법적으로 파업을 해도 그것까지 다 용인해주면서 경영에까지 관여하라고 그렇게까지 해두니 반항해라 괜찮다 반항은 좋은 거야 민주적인 거야 이 지랄을 해요. 다 같이 망하는 거야. 그러면 누가 기업을 할 수 있어. 그런 것까지 일일이 허락을 받으면. 어느 사장님이 그렇게 댓글 적었대. 내가 지금 어, 음식점을 하는데 음식점 메뉴 인테리어 이런 거 다 간섭하면서 가구 하나도 다 지들이 알아서 바꾸겠다고 하면 내가 식당 폐업하고 말지 왜 하냐고. 사람은 역할이라는 게 있는 거야. 윗사람의 역할이 있고 경영자의 역할이 있고 아랫사람의 역할, 일하는 역할 그게 있는 거야. 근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우리 평등하니까 왜 우리 평등하니까 대통령도 같이 합시다. 이재명 대통령 내가 좀 해봅시다. 같이 해봅시다. 어디 맞짱을 떠봅시다. 이러면 좋아요? 굽혀줘야 되잖아 국민은 대통령 말에. 근데 자기는 굽혀주길 원하면서 노동자들이 기꺼이 말을 듣고 따라줘야 기업이 운영이 되는데 그냥 덤비고 불법 파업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외국 기업 다 간다고 하는 거 아니야. 이 같은 이따위 정권은 엎어버려야 돼요. 계속 이렇게 해봐. 니들 뭐 하는 거니 지금? 나라를 살리겠다는 거야 죽이겠다는 거야 지금? 외국 기업 다 나가면 우리나라 기업은 그냥 애국심으로 있어? 얻어 터지면서 기업이 엉망진창이 될 텐데 일할 사람이 경영에 관여하면 일은 누가 하고 엉망진창되는 거예요. 자기 하는 일에 집중을 해주고 그래야 조직이 돌아가. 윗사람은 경영, 아랫사람은 좀 건설 현장이나 생산직에서 노동 현장에서 중간 관리직은 중간에서 이런 자기 역할을 안 하고 막 덤비면서 윗사람이 아랫사람 눈치 보고 콩가루 집안이야. 이게 정말 본데 없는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 대통령을 해서 그런가 나라 꼴이 좋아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